아니, 제가 요즘에 일주일 동안 내가 요즘 내가 뭘 했지라고 한번 돌아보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what the hell? 아무것도 안 함. Holy moly. 로아밖에 안 함. 밥, 밥, 방송, 로아. 밥, 방송, 로아.
그저 로아귀.
뭔가 로스트아크밖에 안 했어. 근데 로스트아크 재밌어요. 어? 재밌단 말이야?
밸런스 패치 너프를 피한 칸나 슬레이어.
진짜? 정말이니? 정말이야? 진짜야? 미쳤다, 미쳤어. 뭘 까비야! 미친 거 아니야. 와, <laughs> 아니, 미쳤네. 아니, 나는 오늘 무조건 슬레이어 너프 먹을 줄 알고 좀 우울했거든요. 근데 안 됐네? 어떡하면 좋아? <laughs> 아이고, 축배네, 축배야! 아이고, 슬레이어 너프를 안 되다니 이거 미친 날이네. 아주 감사합니다, 김가선씨. 고마워요. 만세 만세 만만세 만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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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.
여러분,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 빠빠.